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분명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신이 지금 살아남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 후 고정 댓글에 있는 방법들 중 하나를 골라 오늘이 가기 전 바로 실행하세요. 내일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가게 문 닫을까 예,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사실 자영업자의 구십 퍼센트가 망하기 직전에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 때문에 결국 포기를 선택하게 되죠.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수많은 식당과 카페 사장님들을 만나왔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아침 일찍 문 열고 밤늦게까지 불 켜두고 손님 한 명이라도 더 받으려고 몸이 부서져라 뛰는 분들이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가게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조금 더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마인드 하나만 바꿨는데도 기적처럼 가게가 살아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차이는 딱 하나였습니다. 망하기 직전 사장님들이 공통으로 보이는 행동 패턴을 반복했는지 아니면 그 순간의 방향을 바꿨는지. 지금부터 망하기 직전 자영업자들의 다섯 가지 공통된 행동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다섯 가지 중 세 가지 이상의 행동을 하고 있다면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어, 첫 번째, 손님 없는 시간에 멍하니 딴 생각만 합니다. 사장님, 홀에 손님이 없을 때 어떤 생각 하시나요? 오늘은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이번 달 임대료는 어떻게 내지? 장사 접어야 하나? 이런 생각에 빠져서, 어, 시계만 바라보진 않으셨나요? 그 순간은 사실 가게를 살릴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불안과 걱정만 반복하다 보면 아무 일도 못하고 그냥 시간만 흘러가 버립니다. 제가 아는 고깃집 사장님은 손님이 없을 때마다 뒷문으로 나가 담배만 피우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결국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매출은 그대로였죠. 그런데 또 다른 분은 똑같이 손님이 없을 때 스마트폰으로 매일 고기 굽는 장면과 가게 정형을 촬영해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네이버 지도 리뷰를 관리했습니다. 심지어 손님이 없는 시간에만 찍을 수 있는 불판 위 고기 지글지글 영상, 직접 담근 소스 소개 영상을 활용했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결국 몇 달 후 두 배 이상의 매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매출이 떨어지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할인입니다. 솔직히 사장님, 힘들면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가격 낮추는 거잖아요. 오늘부터 전 메뉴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장은 손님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손님이 다시 정가로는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할인 때문에 들어온 손님은 싸니까 온 것이지 좋아서 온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할인은 사장님 지갑을 더 가볍게 만들 뿐입니다. 실제로 어떤 카페 사장님은 매출이 떨어질 때마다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정가로 음료를 파는 게 미안해졌다고 하더군요. 손님이 늘기는커녕 본인 스스로 가게 가치를 깎아버린 겁니다. 반대로 다른 사장님은 우리 카페는 무조건 원두 품질로 승부한다라는 메시지를 꾸준히 전달했습니다. 블로그 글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원두 산지와 로스팅 스토리를 알리고 손님에게는 할인 대신 경험을 팔았습니다. 그 가게는 손님이 오히려 충성 고객이 되어 매출이 꾸준히 늘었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을 방치합니다. 사장님 가게 이름을 검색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 보니 가게 사진도 없고 리뷰는 옛날에 몇 개 달린 게 전부. 최근 소식은 없고 인스타그램은 아예 계정도 없거나 방치되어 있죠. 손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아, 여기 뭔가 별론가 보다 하고 그냥 다른 가게로 가버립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십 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돼지 국밥집을 운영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젊은 사장이 새로 연 국밥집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면서 매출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맛은 오히려 본인 가게가 더 낫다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온라인에는 아무 흔적도 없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뒤늦게 인스타그램을 시작했지만 이미 손님들의 마음은 돌아서 있었습니다. 지금은 온라인을 무시하는 순간 그냥 존재하지 않는 가게가 되어버립니다. 네 번째, 모든 걸 혼자 하려 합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이런 말씀하세요. 내 가게인데 내가 다 해야지. 내가 아니면 누가 해. 그런데 요리는 요리대로, 서빙은 서빙대로, 홍보는 홍보대로 사장님 혼자 다 하려다가 결국 지쳐버립니다. 체력이 바닥나면 장사도 홍보도 서비스도 다 반쪽짜리가 됩니다. 혼자 버티는 건 절대 오래가지 못합니다. 저는 상담할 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장님, 사장님이 꼭 해야 하는 일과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되는 일을 구분하세요. 메뉴 개발, 서비스 철학, 고객 응대는 사장님이 해야 하지만 사진 촬영, 온라인 글쓰기, 배달앱 관리 같은 건 아르바이트생이나 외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장님들이 돈 아낀다고 혼자 다 하려다 결국 체력도 무너지고 정신도 무너지고 가게도 무너집니다. 다섯 번째, 가장 큰 문제는 목표가 따로 논다는 겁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장사를 단순히 돈 버는 수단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이 안 되면은 금방 지치고 힘들어지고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장사는 돈을 버는 일이면서 동시에 내 인생의 목표와 연결돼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따뜻한 밥집이 되는 것들 목표로 삼았습니다. 손님이 많든 적든 매일 그 목표를 떠올리면서 장사했죠.
손님은 그 마음을 느꼈습니다. 리뷰에는 늘 사장님이 진심이다 라는 말이 달렸고 결국 그 가게는 줄 서는 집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돈 좀 벌어야지 라는 마음으로만 장사한 분들은 금방 지치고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혹시 제가 말씀드린 행동 중 하나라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방향을 바꾸면 늦지 않다는 겁니다. 잘 되는 가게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손님 없는 시간에는 온라인에 사진을 올리고 리뷰를 관리합니다. 할인 대신 가게의 가치를 보여주고 손님과 관계를 만듭니다. 네이버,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무엇보다 내 인생의 목표와 가게의 목표를 일치시킵니다. 내 목표가 우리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집이 되는 거라면 매일 하는 장사 자체가 행복이 되고 에너지가 됩니다. 그 마음으로 운영되는 가게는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망하기 직전 자영업자의 구십 퍼센트는 감으로만, 습관대로만 장사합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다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목표를 명확히 하고 온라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잘못된 습관을 고치면 가게는 반드시 살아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당신은 분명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지금 살아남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한 발 움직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방법들 중 하나를 골라 오늘이 가기 전 바로 실행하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